안녕하십니까. 오늘 그 펫 클리퍼 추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무래도 동물병원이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수술용으로 쓰시면은, 제모용으로 쓰시면은 그냥 날이 뭐 망가질 일이 없어요. 이거 그냥 거의 이거 기계 폐기할 때까지 쓰시는데, 미용용으로 쓰시는, 그리고 아무래도 동물병이다 보니까 제모가 많겠죠. 그래서 이 날을 좀 추가 공급해 달라는 분들이 있으셨어요. 이거 날 포함해서 이거 풀세트 리튬이온 들어가 있는 이거 15,000원에 공급하는 게 미친 짓일 수도 있어요. 솔직히 저 이거 13,000원에 받아서 부가세 포함하니까 14,000, 택배비 하면 14,000, 한 600, 700원. 여기서 이제 택배 나가면은 포장비 하면은 거의 원가 공급이 남는 거 없어요, 이거. 그리고 불량률이 뭐 다행히도 잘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불량이 하나 있었고, 한 분은 자기가 잘못해서, 아유, 그래서 왕복 택배비 뭐 한 6,000원 이상 물면은 <laughs> 진짜 까지는 거 하고 싶지가 않은데, 그냥 공급해 드렸으니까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. 이 날은, 이게 중국 공장이랑 딜을 해서, 이게, 이 펫 클리퍼, 이걸 보시면 세라믹 날은 비싸요. 이거 옥션 쳐보세요. 최하 10,000원에서 기종에 따라 다르지만 뭐 하성거 같은 경우는 뭐 날값만 2만원, 3만원이 돼요. 비싸요. 이거 뭐 저가 날이 아닙니다. 그 날을 빼시거나 끼우실 때는 이거 최대한 요렇게 그 길게 밑으로 쑥 집어넣으신 다음에 닦아갖고 빼시면 빠집니다. 이렇게. 그쵸? 이게 이제 이게 길이 조절하게 되죠. 길이를 최대한 낮추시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날은 맨 밑으로 밀려 내려가게 되죠. 그 요 세라믹 날을 중국에서 이것도 보세요. 싸게 사실 살려면은 내가 이걸 5,000원에 공급해 드린단 말입니다. 그럼 이거를 뭐 100개 주문해야지 이 가격에 이걸 하겠냐고요. 100개 주문하면 저도 10,000원 이상 얄짤 없어요. 절반가 낮추려면은 얼마를 몇 개를 제가 오다를 쳐야 되겠어요. 최소한 10,000개예요. 이렇게 물량으로 해갖고 싸게 공급해 드리는 거예요, 원장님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리튬 배터리 제가 분해를 해봤어요, 다. 그래서 뭐 잘 만들어졌어요. 이걸 28650 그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배터리 파워 용량도 좋고, SMP도 이것도 원래 추가 옵션으로 사셔야 되는데 이것도 사시면 몇천 원 합니다. 핸드폰 가격에 사면 이것만 5,000원이에요. 물론 이제 핸드폰이나 다 호환이 됩니다. 그래서 핸드폰 쓰시다가 뭐 핸드폰 충전기에다 꽂으셔야 돼요. 이제 이거 꽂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각과 이걸 줬겠죠? 이렇게 하고 충전하시면 돼요. 쓸만합니다. 이것까지 풀세트 좋은 가격입니다. 그래서 저도 뭐 이거 처음에 내가 이걸 하려고 해서 했겠습니까?
하다 보니까 전문성 생기고 처음에는 실수도 많이 하고 저도 물건 받아 해서 실수도 많이 했겠죠. 그러니까 임상 초기 할 때, 그러니까 예전에 임상 90년대 중반에 임상 처음 할 때 여러 실수하고 이러면서 뭐 실력도 늘고 하는 거겠지만 이 판매업이라는 것도 그래요. 처음에는 뭐 실수도 하고 뭐 그렇지만 이제 하다 보니까 전문성 생기고 목적이라는 게 분명합니다. 그래서 원칙이 우리 업자들한테 눈탱이를 하도 맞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극복하고자 뭐 수의사들이 뭐 위드베이스 회사도 만들었고 뭐 저 말고도 뭐 프로베시나나 이런 것도 수의사가 하죠. 허준혜 원장님이. 근데 뭐 두 가지 회사밖에 없는 거, 나머지는 다 업자들이에요. 그래서 업자들은 업자입니다. 수의사의 고통과 애로를 잘 몰라요. 이해해 주지도 않고. 그쵸? 업자 농간에 뭐 놀아나는, 물론 이익이 맞으면은 뭐 수의사 같은 수의사든 아니든 뭔 상관 있겠습니까, 세상이. 그렇지만 항상 수의사들은 그래도 임상을 적어도 했고 그런 사람들은 수의사를 결정적으로 배신하지는 않습니다. 저도 나중에 차후에 병원을 해야죠. 하고 싶은데, 지금도 하고 싶은데 도저히 이 일이 너무 많아서 바쁘고 많아서 못 하겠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동물병원 어제 들어온 거예요. TCS랑 전동드릴 들어왔는데, 이것도 뭐 정리하고 뭐 주말 내내 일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고, 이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병원을 뭐 언젠가 몇 년 있다 할 생각인데, 이제 절대 이제 더 이상 임대로는 하고 싶지가 않아요. 내 건물 져서 뭐 70 넘을까 살려면 내 건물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감사합니다. 이 날 추가할 테니까, 이 날은 아마 오다 하면은 이달 말쯤 통관돼서 들어올 거예요. 그러면 그때 해서 추가로 이제 뭐 클리퍼 더 주문하셔도 되고요. 날이 소모품이니까 이거는 한번 사실 때 10개 이상 뭐 사세요. 이게 클리퍼 하나당 뭐 서너 개씩 사놓으세요. 이건 날은 뭐 계속, 이 클리퍼는 망가질 게 없고 날만 계속. 그리고 좀 날 가는 거를 제가 지금 준비를 했어요. 이거 우리 오스타날이죠. 그래서 요 오스타날을 내가 진짜 오지랖이 저도 넓어갖고 이 오스타날을 이거를 날 가는 거를 제가 이 연마 이걸 샀어요. 그래서 연마가 중요합니다. 이 연마 디스크가 800방에서 1000방, 1500방 이렇게 나눠서 제가 요 날 연마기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날도 근데 뭐 시간이 돼서 해드릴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날 갈아달라는 원장님이 좀 샘플을 보내셔갖고 이것도 제가 예전부터 임상하면서부터 이 날 이거 몇만 원짜리 이거 너무 아까운 거예요.
그래서 이 날을 제가 가는 이거를 어렵진 않아요. 어렵진 않은데 이거 요즘 날 얼마씩 합니까 이거? 요즘은 이 중요한 건 정확히 빵수가 중요해요. 빵수가 800방으로 밀고 1000빵이나 1500빵, 2000빵으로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뭐 이거는 바로바로는 안 되고 저도 뭐 주말에 시간 날 때마다 저렴한 가격에 재생, 그러니까 날 재생이죠. 그래서 한 5번 정도는 재생해서 쓰실 수 있어요. 뭐 5,000원, 요즘은 날 가는 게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거는 동영상 나중에 올릴게요. 저도 이런 거 다 서비스를 해드리고 싶은데 몸이 하나 나서 힘듭니다. 하여튼 나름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이거를 수영 깎을 때 써요. 면도할 때. <laughs> 좋습니다. 좋은 겁니다. 감사합니다.